5강. 아, 근데 이거 5강 떨라나? 아, 일단 이거부터 시작하고. 오, 일단 1강 성공, 1강 성공, 1강 성공. 자, 2강 갑니다. 스무스하게. 아, 스무스하게 2강도 성공. 어우, 나이트, 기모지, 세모지. 어우, 나 기모지. 오케이, 말이. 3강 도전합니다. 도전할게요. 기모지! 아, 3강부터 고비 오네. 아, 3강부터 고비가 오네 또. 아, 이런. 세게 갈게요. 오케이! 아, 스무스하게 3강까지 고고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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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자, 4강 갈게요, 4강. 뭐 쉽게 갑시다. 아, 나이스. 이 실패한다 이거지. 이 실패한다 이거지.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누가 이긴지 해보자. 일단 실패했고요. 오케이! 4강 나이스. 기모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스무스합니다. 스무스하고요. 아, 5강 역시 마이벽 어려워. 아, 일단 4강까지 성공했어요. 아, 5강이 마이벽이야. 아, 진짜 마이벽이에요, 이거. 아, 5강. 아우, 쉣. 아우, 쉣. 쉣. 이따가 써야 되겠다. 아, 재료 별로 없는데? 더 까야 되나? 아, 재료가 별로 없는데. 바나나 깝시다. 우리 말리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세요. 아, 4강이야. 더 할까요? 더 할까요? 5강이 안 돼. 씨. 아, 18 있어야 되겠다. 아, 5강 좀 뜨라. 좀 떠봐. 와, 진짜 안 뜨네. 그래피티. 와, 확률 극악이네, 진짜, 이거. 와, 진짜 극암이네, 암이야. 안 걸리겠네, 진짜, 이거. 와. 자, 버스 질러볼게요. 기울이야이. 아, 좀 떠봐봐, 오가. 좀 떠봐. 아, 오가 겁나 안 떠요. 개 안 뜨네. 잠시만요. 아, 재료가 없어. 아, 또 안 떠. 아, 진짜 극악이네. 아, 뛰어고 만다, 이거. 아, 뛰어고 만다, 진짜, 이거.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임마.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파라고. 아, 왕 너무 힘드네, 여기, 진짜.
아, 좀 떠봐봐, 이 자식아. 마, 돈스. 아, 좀 뛰어돌아. 좀 뛰어주면 안 되나? 뛰어도. 아, 돈스 뛰어줘봐. 우리 집입니다. 님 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오세요. 아, 겁나 이거 웃긴 놈이네, 이거. 좀 뛰어줘. 돈스, 좀 부탁할게. 아, 좀 뛰어줘봐. 너무한가, 이가? 아, 차 다 쓰게 만드네, 이 자식, 이거. 좀 부탁할게. 아, 개한테는 진짜. 뭐 자판기 수준이지, 진짜. 아. 아니, 그니깐요. 아, 진짜 너무한데, 이거. 코트 넣자. 아, 개안또, 진짜. 아, 재료도 딱히 없는데, 이제. 아, 큰일 났네, 이거. 아니, 재료도 딱히 없는데. 아, 좀 떠라, 좀. 아, 진짜. 아, 좀 떠라. 와, 개 안 뜨네. 에라이, 저거, 진짜.